M nine은 전방에 위치한 여섯 개의 적외선 장애물 감지 센서와 범퍼 센서로 장애물을 감지하고 세 개의 낭떠러지 감지 센서로 바닥을 인식하며 주행합니다. 여섯 개의 적외선 장애물 감지 센서가 전방의 벽이나 문 등의 장애물을 감지하고 적외선 장애물 감지 센서가 인식하기 어려운 가구, 의자 다리, 거울 등의 장애물은 범퍼 센서가 살짝 부딪히며 인식합니다. 이때 나는 소리와 부딪힘은 정상적인 작동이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바닥의 낭떠러지 감지 센서는 바닥과의 높이를 감지하여 제품의 추락을 방지합니다.